안녕하세요, 쿠영입니다. 이번에 새로운 던전이 하나 생겼죠. 자, 이벤트 던전 약탈자들의 은신처 이 주 동안 하는 이벤트인데요. 여기서 하루 두 시간씩 어, 돌 수 있습니다. 두 시간을 돌면은 뭘 주느냐, 여기 보시면 약탈자의 재료상자 제가 이십이 개를 먹었죠. 그 다음에 비정제 로터스 결정 약 천이백 개 정도 먹었습니다. 그러면 이거를 얻었으면은 어디로 가냐, 각 마을에 있는 매직을 클릭해요. 매직을 클릭하면 이렇게 살 수가 있는데요. 예, 이벤트 기간 동안에 희귀 무기 제작 비법서 하나, 어, 축복받은 무기 마법 주문서 하나, 이렇게 이 두 개가 총 몇 개가 드냐, 재료를 한번 해보면 팔천삼백팔십 개가 드는데요. 그러면 나누기 십사, 이 주 동안이니까 십사로 나눠보면 하루에 육백 개 정도가 들어요. 그러면 육백 개 정도가 들으니까 어, 나머지 육백 개 정도는 이거를 살 수가 있겠죠. 보시면 명예코인 다섯 개, 그럼 오백 개죠. 여기 무기마법 주문서 하나, 그러면 육십 개, 갑옷마법 주문서 두 개 하면 딱 육백 개가 되죠. 근데 만약에 좀 부족하다 싶다고 느껴지시면, 나는 좀 더 얻어야겠다 하시면 사십 레벨 돌면은 좀 더 빨리, 어, 많이 잡으니까 더 얻을 수가 있겠죠. 뭐 삼십 레벨이나. 그래서 안정적이게 하는 거는 제가 볼 때는 이 명예코인 다섯 개 사고, 어, 무기마법 주문서 하나 정도 이렇게, 아니면 갑옷마법 주문서 세 개나 둘 중에 하나 이거 사시면 딱 맞을, 맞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주 동안 하는 이벤트니까 꼭 참여하시고요. 감사합니다. 쿠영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